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오월 십육일 주일 저녁입니다. 오늘 하루를 마감하면서 여러분에게 주님의 평화를 전합니다. 하루 참 고단하셨죠? 네, 오늘 저녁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기도로서 오늘을 마감하고 새 힘을 얻어서 새로운 하루를 또 시작하기를 바랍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절, 십칠 장 말씀인데요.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. 아, 뭐 아주 짧은 말씀이죠. 하지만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목표를 여기다가 이렇게 요한복음은 밝히고 있습니다. 영원히 산다는 것, 영생, 그것은 곧 유일한 참신이며 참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, 그리고 믿는 것. 여기서 안다고 하는 것은요, 함께 살아간다, 그리고 그분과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러니 영생의 길, 또 하나님을 안다는 것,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이라고 하는 뜻이 될 것 같습니다. 함께 기도할까요? 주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 생명이 있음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생명을 얻게 하소서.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알고 그분을 믿겠습니다. 그의 고난과 부활로 인해 우리가 누리게 될 은혜를 소망하며 기다리겠습니다. 온 세계 죽은 영혼들에게 살아계신 주의 영광을 드러내소서. 생명 없는 자들, 믿지 않는 자들이 깨어나 주를 보게 될 것입니다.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에 우리가 언제나 충실하게 하소서. 시험을 당할 때 믿음을 잃지 않고 인내하게 하소서. 세상 모든 사람이 주의 이름을 높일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다, 기도합니다. 그날의 미움이 그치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새로워져 주님 오실 날을 노래할 것입니다. 이 밤 우리를 지켜주소서. 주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항상 돌보시고 복을 주소서. 아멘.